저희는 지금 택시를 타고 치앙라이로 가고 있습니다. 그랩을 타고. 원래 그린버스를 했는데 제가 일단 호텔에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랩을 타고 버스 터미널에 가는데 제가 10분 늦을 것 같은 거예요. 그걸 떠나서 좀 또 차가 너무 편한 거예요. SUV를 불렀거든요. 그래서 차도 편하고 음악도 좋고 에어컨도 빵빵히 나오니까 이거 타고 가자 라고 해서 기사분한테 그냥 바로 치앙라이로 쏴달라 해서 지금 치앙라이로 가고 있습니다. 3,000바트에 가고요. 잠깐 공중 화장실에 들렸거든요. 주유소 옆에. 여기는 바가지로 물을 퍼서 내리는 시스템이네요. 여기는 리베리 호텔이라고 여기 써있거든요. 리베리. 여기는 리조트 형식의 호텔인데요. 일단 옆에 강이 있고 강을 끼고 있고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숲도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막 temple들도 산속에 temple들도 한 개씩 보여요. 제가 여기 치앙라이의 Marriott 계열 호텔이 한 개가 있거든요. 르메리디앙. 근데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이제 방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못했고, 그래서 Expedia로 이 호텔을 찾았습니다. 일단 저희 룸이 지금 준비가 안 돼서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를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차피 아직 점심을 안 먹기 때문에 근처에 유명한 이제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이동을 하려고 지금 그랩을 불렀습니다. 일단 저희는 레스토랑을 리뷰가 좋은 데 찾아서 왔는데 바로 옆에 강이 있고요. 강을 끼고 있는 한 식당이에요. 식당도 뭐 Thai food도 팔고 이런 뭐 American, Italian 다 팔고요. 그다음에 커피나 드링크 같은 것들도 되게 다양하게 팔고 있어요. 디저트랑 다 포함해서. 이게 첫 번째 시킨 vermicelli noodle이랑 여기 이거는 fried crab이에요. 그다음에 뭐 소스 나왔고 뭐 나왔는데 뭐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음식인 파인애플 볶음밥입니다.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이 밑에 애들이 뭐야? 이렇게 나왔고 파인애플을 보통 이렇게 반을 썰어서 이렇게 채워주는데 얘는 그냥 뚜껑을 딱 치고 넣었네요. 그리고 왕큰 새우 두 마리를 튀긴 게 올려놨습니다. 일단 이 식당은 프레젠테이션이 되게 좋아요. 네, 되게 잘 꾸며서 나옵니다. 메뉴인 Korean chicken wings가 나왔습니다. 6개 들었고 여기 치킨 무가 나왔어요. 와, 치킨 무가 나왔어요.
여기 식당이 주인이 원래 방콕에 있는 사람, 방콕에서 된 사람인데 여기로 와서 이 식당 차린 거래요. 근데 로컬에서 나는 농작물이나 그런 재료로만으로도 음식을 만든다고 합니다.
새우 맛있다.
자, 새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미국 식당에서 이렇게 Korean chicken wings 시키면요, 일단 맛이 되게 달라요. 일단 다르고 치킨 무 주는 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여기는 치킨 무를 주네요. 이게 사장이 좀 한국 치킨 좀 먹어본 사람 같아요. 색깔이나 양념의 형태를 보면 전혀 한국식은 아니거든요. 일단 맛은 볼게요. 약간 소스 많이 묻힌 buffalo wing 같아요. 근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전혀 Korean chicken wing이 아닌데 나쁘지 않아요. 이게 한 piece가 45바트거든요. 그러면 미국 돈으로 한 1불 3, 40전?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1,600원, 1,700원 정도면 꽤 비싼 편이에요. 와, 지금 저기 바로 옆에 바거든요. 아직도 바에 소리 보니까 속이 미식거려요. 얼마나 술 많이 먹었으면. 일단 음식의 맛은 다 괜찮고요. 데코레이션도 잘 나왔고 프레젠테이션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이쁘게 나오고 위치도 좋고 다 좋은데 굳이 다시 여기 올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걸어 나가면 이렇게 왼쪽에 Blue Temple이 있어요.
여기는 상단 부분 아직 페인트가 안 됐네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되는 temple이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뭔가 오래된 전통적인 것을 보러 온다기보다는 이렇게 좀 뭔가 색과 멋. 자, 이제 체크인을 했습니다. 체크인할 때 보니까 여기가 좀 비쌌더라고요. 여기가 140불 정도 다 줬어요. 저희가 다른 Marriott 호텔, 르메르디앙, 푸켓, 카오라, 그 다음에 치앙마이, 그 다음에 방콕에 샀던 Marriott 호텔 다 하루 100불 정도 줬는데 여기는 140불 정도 줬는데 딱 글쎄요, 룸 컨디션은 사실 여기가 제일 별로예요. 뭔가 오래된 느낌도 많이 나고요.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쓰레기통에 묻은 이런 것들 청소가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저걸 보고 나니까 어딘가를 만지기가 두려운. 이 호텔 바닥도 약간 맨발로 잠깐 걸어봤거든요. 울퉁불퉁해요. 이게 바닥도 플랫하지가 않아요. 앞에 일할 때 일하는 직원들한테부터 느꼈어요. 지금 luggage가 안 오고 있어요. 지금쯤이면 luggage가 오고 짐을 다 풀고도 남을 시간인데 luggage가 안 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불평 불만 시리즈 1, 2, 3 찍어?
이게 어떻게 된 일? 이게 제가 시킨 팟타이 비주얼입니다. 네, 여기는 치앙라이의 필수 코스죠. White Temple 왔습니다. 티켓은 사야 돼요. 아마 local 현지인 분들은 돈은 안 내는 것 같은데 저기 외국 관광객은 50바트 정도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티켓 사는 건데 사실 여기 되게 가깝거든요. 그냥 좀 땡겨서 사진 찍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왔으니까 들어가 봐야죠. 근데 이렇게 입구부터, 티켓 판매소 입구부터 뭔가 여기는 귀신의 집에 온 듯한 느낌? 이렇게.
Thank you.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리 어디 갔을 때도 가격이 확 올랐지 않았냐? 기억이 안 나네.
What 어른?
아, 왓아룬. 왓아룬도 우리가 알고 갔던 가격에서 2배 뛰었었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도 그렇네. 하여튼 여기는 white temple 드디어 왔습니다. 2021년 12월 30일. 이거를 종을 사람들이 다 치워가네. 여기는 관광객들이 억수로 많습니다.
응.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어떻게 지었냐? 와. 와.
이걸 지으면 자기가 immortal life를 가질 수 있는 있을 거라고 이제 믿고 짓는 거야, 약간.
아, 진짜. 야. 전 세계 어딜 가네. 약간 그런 불로장생?
음,
그게 인간의 본능인가 봐.
음.
아, 진짜 예쁘다. 여기 금붕어 안에 엄청 많아. 이야, 금붕어 엄청 많네. 우와, 이거 봐봐. 얘는 지옥을 표현했어. 성경에 나온 지옥도 이렇지 않아? 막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손 뻗고 하지 않아? 여기 돈을 던졌네. 지옥 가는 길에 이제 뭐 쓰라는 그런 종잣돈 그런 건가? 여기는 길이 one way여가지고 가다가 사진 찍으면 뒤에 트래픽이 생기네. 여기가 나가는 길인데, 그리고 우리가 저기 들어왔잖아요. 그 입장료는 이 건물 하나 보려고 들어온 거예요. 이 건물 하나 보고 다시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가까이서 볼만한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여기다가 뭐 이런 금속 얇은 철판에다가 이렇게 뭐 메시지 같은 걸 써서 걸거든요. 이게 여기 쫙 있어요. 보시면 여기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이는 거 이거 있죠. 이것도 다 그냥 금속판들이에요.
We reserve. Number 4, scan QR code Thai Chana or register your name and other details before entering the
그리고 재밌는 게 이거 white temple이다 보니까 저렇게 위아래로 white로 옷을 입고 온 사람이 꽤 많더라고요. 저렇게 입고 와도 사진 찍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white temple 나오시면 바로 옆이죠. 그러니까 옆에 보면 골든 템플이 또 이렇게 있어요. 방금 저 안에 들어왔다 왔는데 사진 촬영이 안 돼서 못 찍고 왔어요. 근데 저기 뭐냐면 여기 보면 여기 white temple 있죠. White Temple이 실질적으로 monk들이 이렇게 있는 그런 사원이 아니라 어떤 불교 예술 작품을 하는 한 아티스트의 작품이래요. White Temple도. 이 안에 들어가면 이 White Temple을 지은 그 아티스트의 다른 작은 작품들이 이제 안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보는 곳이고요. 그리고 어제 봤던 Blue Temple도 그 사람의 제자가 만든 거라고 하네요. 결국은 Blue Temple도 정말 temple이 아니라 불교의 한 예술 작품인데 그걸 temple로 지은 거죠.